맑은 국물에 쫀득한 수제비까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에요. 쫄깃쫄깃 수제비 반죽 만들기 별로 어렵지 않아요. 국물이 맑아서 시원하면서 감자가 들어가서 든든하기까지 합니다. 별다른 재료가 들어가지 않아도 맛있어요. 밀가루에 소금, 식용유를 조금 넣어주시면 더 쫄깃거려요. 밀가루에 물을 한꺼번에 붓지 마시고요. 반죽을 해가면서 부어주세요. 반죽은 질지 않도록 해주세요. 손으로 반죽을 해도 많이 들러붙지 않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손으로 오래 치댈 필요 없습니다. 대충 날가루 안 보이고 서로 잘 뭉쳐졌다 싶으면 됩니다. 매끈하게 반죽이 완성됐네요. 이 반죽은 비닐로 싸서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이 방법이 바로 쫄깃쫄깃 수제비 만들기의 비법입니다. 넉넉한 물에 다시마, 멸치, 검버섯을 넣고서 10분 정도 끓여서 육수를 준비합니다. 애호박, 양파, 당근, 감자, 팽이버섯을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수제비 만들기는 냉장고 속 재료를 활용하기에도 참 좋습니다. 팽이버섯도 먹기 좋게 준비해 둡니다. 육수에 익는 속도가 가장 느린 감자를 넣고 끓여주세요. 냉장고에 넣어두었던 수제비 반죽을 꺼내옵니다. 반죽이 쫀득쫀득해졌죠? 찬물을 반죽에 조금 붓습니다. 그러면 반죽을 잡기도 편하고 뜯기도 편해집니다. 더 빠르게 뜯을 수 있어요. 강불로 올리고 나머지 재료들을 다 넣어주세요. 국간장, 소금, 액젓을 넣습니다. 감칠맛을 더해주는 액젓 한 숟가락의 위력을 느껴보세요. 만족스러운 맛이랍니다. 건새우 가루도 넣어주세요. 후춧가루도 취향껏 넣어줍니다.
간마늘, 쪽파나 대파도 넣어주세요. 팽이버섯도 넣어줍니다. 국물이 맑아서 시원하면서 쫀득한 수제비가 완성되었어요. 맑은 국물에 쫀득한 수제비까지 아삭한 김치랑 장아찌랑 함께 먹으니 정말 꿀맛이네요.